짜잔! 오늘은 애들이랑 주말에 통도 환타지아를 놀러 왔어요. 서현이 안 탄다고 또. 하연아, 놀이동산 오니까 좋아?
응.
얼마큼 좋아? 많이 많이 좋아? 하연이 너 뭐 놀이기구 타기 전부터 뭐 이기저스 타겠는데.
아빠 괜찮아.
서현이 추워?
예, 50% 할인 되셨어요.
자, 얼마야?
일단 열어주세요.
자유이용권 33,000원이네.
그 포인트 차감이세요. 포인트 말고 열어주세요. 결제해봐야 알 수 있어요.
뭐 얼마야?
엄마 병.
제휴카드.
아빠 나 봐봐. 아, 놀래.
어? 그러니까. 너무 추운데? 놀다 보면 또 괜찮아지겠지.
아니요. 다른 카드, 신용카드 있으면 주셔.
하연이 엄마 따라하는 거야? 서현이 뛰어가?
할 거야, 할 거야.
어디? <laughs> 하연이 어디가?
놀이동산.
여기 동산? 여기 어디 있는 놀이동산이야?
통도 판타지아.
통도 판타지아.
정말 춥습니다.
통도.
야, 오늘 왜 이렇게 추워? 진짜. 감기 걸리겠는데, 나. 다행히 우리는 카드가 할인되는 게 3개나 있어서 3명 할인 받고, 어린이 한 명은
나 서열이 지금 주머니가 앞에 없어가지고 뒤에 주머니가 없어.
할인 못 받고 그러고 왔네요.
왜? 왜? 그래서 못 들어가?
응?
그래서 못 들어가?
아니, 다 들어갈 수 있어요.
아빠, 놀이동산에 가면 바이킹 절대 안 탈 거야, 100%.
바이킹 안 탈 거야?
어.
그럼 뭐 탈 건데? 딴 거.
대관람차.
대관람차?
어.
그래? 그럼 그거 타.
아빠야.
그래, 같이 타자. 아빠도 대관람차 좋아. 타야죠.
안녕.
여기는 어디예요?
어,
통도 환타지아.
또 놀이공원이에요.
놀이공원이에요. 오늘 놀이공원 누가 오자 그랬어요?
제가.
하연이가 오자 그랬어요?
네.
살면서 한 번도 못 왔다면서.
네.
맞아? 그래서 하연이 와보고 싶었어? 알았어. 오늘 하연이 오늘 놀이기구 타고 재밌게 놀아야 돼. 응, 가자. 이제 출발. 출발. <laughs> 자, 갑자기 식구가 한 명 늘었죠? 서연아, 요복은 못 탈 거야? 하연아, 이건 뭐야?
근데 귀신의 집 너무 시시해요.
너무 시시했어? 맞아. 귀신이지 너무 시시했어.
감사합니다. 물 온도가 완전히 멈추면 내려주세요.
맞아, 맞아. 자, 줄 서자. 서연아, 이제 줄 서자, 줄 서자. 서연이하고 하연이하고 줄 서자. 일로 와.
시시해.
서연아, 서연아, 줄 서고.
서 있는지도 잤는데.
일어서면 안 돼, 알았지?
이거 엄청 좋아했어.
너 완전, 너 한 10번 탔어, 저번에.
아, 니는 못 탔다 그때 애기라서. 하연이, 서연이만 10번 탔다.
아, 서연이.
서연이만 10번 탔다.
서연이, 둘 다 서연인데.
한 개도 안 무서워. 이거 애기들 타는 거야.
자, 파이팅!
하연아, 봐봐.
절대 일어서면 안 돼. 이거 탈 때. 자, 들어가자, 얘들아.
이거 보여줘야 돼, 하연아.
서연이. 하연아, 이거 보여줘야 돼, 팔찌. 저 바깥, 저 뭐야? 저. 일어서면 안 돼. 알았지? 투서연아. 투서연들아.
얼마나 시시한지 보자.
너네 일어서면 이거 다 부딪히니까 일어서면 안 돼. 알았지? 그래. 짝서, 큰서. 재밌게 타.
야!
야, 너네 둘이 제일 신났네.
동전 냄새 같지 않아?
그지? 냄새나? 냄새. 저리 가라, 냄새.
아, 발 빼면 안 돼. 발하고 발 빼면 안 되고 일어서면 안 돼요. 다쳐. 아니야, 아니야. 그냥 레일 따라가는 거야, 이렇게.
운행 중에는 자리에서 일어나시거나 장난치지 마시고 앞쪽에 있는 손잡이 꼭 잡아주세요.
골프다, 골프.
출발하겠습니다. 즐거운 시간 되세요.
안녕. 이제 어디서 보일까? 보일 것 같은데. 난 안녕. <laughs> 귀여워. 서연아, 안녕.
손잡이 꼭 잡아주세요.
<laughs> 잘 탈 수 있어? 어? 이니 꼭 안아줘. 알았지? 하연아, 이니 꼭 안아줘. 알았지? 짝서 큰서. 짝서 큰서야. 파이팅. 잘 타. <laughs> 귀여워. 하연아, 뭐 해준 말 없어, 하연아? 어? 무서워? 안 무서워. 너 한 번 더 타고 싶다고 말하면 안 돼. 핸들 꼭 잡아요, 다.
운행 중에는 자리에서 일어나시거나 장난치지 마시고 앞쪽에 있는 손잡이 꼭 잡아주세요.
응. 서연아, 출발.
출발하겠습니다. 즐거운 시간 되세요.
안녕. 재밌게 타. 자,
현이 안 무서워?
뺑뺑 돌고 있다. 아빠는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. 아, 아니야. 아저씨는 핸드폰 안 보고 지금 영상 찍고 있어.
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.
저기는 지금 벌써 뻗었어. <laughs> 하연이 무섭대? <laughs> 박하연 운대. 아이, 대관람차 타야 돼, 대관람차.
어지러운데 지금.
그지? 하연이 운다. 야, 이니가 제일 잘 타네. 박하연.
야, 서현아, 하연이 봐. 하연이 무섭다고 울고 있어. 하연아! 축하합니다. 하연이. <laughs> 축하합니다. 하연이의
아연이의 오름을 축하합니다.
아, 축하합니다. 하연이 무섭대. <laughs> 저거 어쩔 거야, 아까요. 축하합니다. 와, 걔들은 얼음 없이 저렇게 따로 탔어. <laughs> 와, 짝서. 세나! 우와. 안 보인다. 서현아, 이제 다 끝났다, 서현아. 우와, 잘 탄다. 아, 끝났다. 와, 대단하다. <laughs>